여러분, 소파에 앉아 계시다가 갑자기 가슴이 쥐어짜듯 아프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대부분 그냥 눕죠. 그런데 이게 가장 위험한 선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진혁, 32년간 심장 응급신호만 연구해온 박사입니다. 지난달 대구에서 상담드린 분이 계십니다. 68세 이철수님. 저녁 8시쯤 거실 소파에서 드라마를 보시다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무겁게 눌리는 느낌이 왔대요. 순간 너무 힘들어서 본능적으로 몸을 뒤로 눕혔습니다. 그런데 더 어지러워지고 숨이 막혀왔어요. 이철수님은 그때 2년 전 동네 보건소에서 들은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눕지 말고 상체를 세우라는 말이요. 힘들게 다시 일어나 앉아서 등을 소파 등받이에 기대고 천천히 숨을 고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 있던 아내를 불렀죠. 이 작은 선택의 차이가 이철수님을 살렸습니다. 만약 계속 누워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국립심장안전연구소 발표에 따르면 갑작스런 흉부 불편 시 눕는 자세는 호흡을 더 어렵게 만들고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이 잘못된 상식 때문에 위기를 키우고 계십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심장 신호 자체가 약해져서 더 위험해요. 가슴 통증이 아니라 그냥 피곤함으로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여러분이 혼자 계실 때도 가족과 함께 계실 때도 언제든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생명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자세와 호흡법을 놓치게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할 때 어떻게 하시는지 알려주세요. 제가 이 연구를 시작한 건 32년 전 저희 외삼촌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65세셨던 외삼촌은 새벽에 혼자 화장실 가시다가 갑자기 가슴이 조이는 느낌을 받으셨대요. 그런데 외삼촌은 그냥 체했나 보다 하시며 다시 방으로 들어가 누워버리셨어요. 30분 뒤 외숙모가 이상한 소리를 듣고 깨어났을 때는 이미 상황이 심각해져 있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저는 왜 초기 대응이 이렇게 중요한지, 왜 사람들은 잘못된 선택을 하는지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얼마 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70세 박순자님은 새벽 5시쯤 주방에서 물을 마시다가 갑자기 어깨가 묵직하게 당기고 숨이 가빠졌대요. 처음엔 어젯밤에 청소를 많이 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침대로 가서 누우려 하셨죠. 그런데 순간 예전에 TV에서 본 내용이 떠올랐습니다. 심장 신호가 오면 절대 눕지 말라는 거요. 박순자님은 바로 거실 소파로 가서 상체를 세우고 앉아 천천히 호흡을 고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옆방에 자고 있던 아들을 조용히 불렀습니다.
아들이 급히 나와서 상황을 확인하고 바로 도움을 요청했고 박순자님은 안정된 자세를 유지하면서 계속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었어요. 결국 큰 위기 없이 상황이 안정됐고 나중에 박순자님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그냥 누웠다면 아들도 모르고 지나갔을 거고 자신도 더 심각해졌을 거라고요. 이 작은 지식 하나가 생명을 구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심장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자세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호흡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우리 일상에서 심장 위기를 키우는 잘못된 대응들을 하나씩 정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바로 자세 선택입니다. 갑작스럽게 가슴이 답답하거나 무거운 느낌이 올 때 여러분은 본능적으로 눕고 싶으실 거예요. 편하게 쉬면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이게 가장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운 자세는 심장에서 뇌로 가는 혈액 흐름을 오히려 방해할 수 있고 호흡도 더 얕아지게 만들거든요. 국내 노년건강연구소에서 5년간 추적 조사한 자료를 보면 갑작스런 흉부 불편감을 느낀 분들 중에서 바로 누운 분들은 상체를 세운 분들보다 어지러움과 호흡 곤란 증상이 평균 3배 더 심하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혈관 탄력이 떨어져 있어서 누운 자세가 더 위험할 수 있어요. 제가 상담드린 67세 정혜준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정혜준님은 어느 아침 식사 준비를 하시다가 갑자기 가슴이 조여오는 느낌을 받으셨어요. 너무 힘들어서 바로 거실 바닥에 누워버렸죠. 그런데 누우니까 오히려 어지러움이 더 심해지고 숨쉬기가 더 힘들어졌습니다. 다행히 옆에 계시던 며느리가 빨리 알아채고 정혜준님을 일으켜 앉혀서 등을 벽에 기대게 해드렸어요. 그제야 조금씩 호흡이 안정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슴이 불편하다는 신호가 오면 가능한 한 상체를 세운 채로 앉으세요. 등을 벽이나 의자 등받이에 편하게 기대고 상체를 약간 앞으로 숙이는 자세가 호흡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폐가 더 잘 확장되고 심장의 부담도 덜 가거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마음을 진정시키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만약 증상이 5분 이상 지속되거나 점점 더 심해진다면 절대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즉시 주변에 알리셔야 해요. 자세를 바꾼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니까요. 여러분, 혹시 지금까지 가슴이 답답할 때 무조건 눕는 습관이 있으셨나요? 두 번째는 혼자 견디려는 행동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가족들에게 걱정 끼치기 싫어서 또는 별일 아닐 거라고 생각해서 증상을 혼자 참으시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런데 이게 가장 위험한 선택 중 하나입니다. 심장 신호는 시간이 지날수록 악화될 수 있거든요. 한국 고령층 안전보고서를 보면 초기 증상을 혼자 참은 경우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기까지 평균 20분 이상 지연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20분이 얼마나 중요한 시간인지 아십니까? 심장에 문제가 생기면 1분 1초가 정말 중요해요. 특히 혼자 사는 어르신들은 더욱 위험합니다. 70세 고성호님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고성호님은 저녁 산책을 하시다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가빠지는 걸 느끼셨어요. 그런데 아직 집까지 100m 정도 남았고 별일 아니겠지 하는 생각에 그냥 천천히 걸어서 집에 들어가셨죠. 집에 도착했을 때는 증상이 더 심해져 있었고 결국 옆집 이웃을 급히 부르게 됐습니다. 나중에 고성호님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 신호가 왔을 때 바로 벤치에 앉아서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청했어야 했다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슴 불편감이 느껴지면 즉시 가까운 곳에 앉으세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가족이나 이웃에게 바로 알리는 겁니다. 만약 혼자 계신다면 휴대전화를 꺼내서 미리 설정해둔 단축번호로 가족이나 친구에게 연락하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괜찮을 거라고 혼자 판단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여러분이 느끼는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뭔가 이상하다는 신호를 보내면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혼자 계신 분들은 평소에 휴대전화에 단축 연락을 꼭 설정해 두셔야 한다는 거예요. 위급한 상황에서 전화번호를 찾아서 누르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여러분은 혹시 증상이 와도 괜찮아질 거라고 혼자 참는 편이신가요? 세 번째는 과도한 움직임입니다. 어떤 분들은 가슴이 답답하면 오히려 움직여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창문을 열러 가거나 물을 마시러 부엌으로 가거나 약을 찾으러 방으로 가시죠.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움직이는 게 오히려 심장에 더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국가생활안전센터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초기 불편감을 느낄 때 급격하게 활동량을 늘리면 어지러움과 호흡 곤란이 더 심해질 확률이 60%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특히 앉아 있다가 갑자기 일어서거나 빠르게 걷거나 계단을 오르는 행동은 매우 위험해요. 73세 김화중님의 사례를 들어보세요. 김화중님은 거실에서 신문을 보시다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환기를 시켜야겠다는 생각에 급히 일어나서 창문을 열러 가셨죠. 그런데 일어서는 순간 어지러워서 휘청거리셨고 다행히 옆에 있던 테이블을 잡아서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김화중님은 나중에 제게 그때 정말 무서웠다고 하시더라고요. 만약 테이블이 없었다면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을 거라고요. 증상이 느껴질 때는 최대한 움직임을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앉아 계신 상태에서 안정을 취하시고 만약 꼭 움직여야 한다면 아주 천천히 주변 손잡이나 가구를 잡고 조심스럽게 움직이세요. 급하게 방향을 바꾸거나 빠르게 걷지 마시고 한 발 한 발 신중하게 옮기는 겁니다. 특히 주의하실 점은 화장실에 가실 때예요. 많은 분들이 증상이 와도 화장실을 급하게 가시려고 하는데 이때 넘어지는 사고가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만약 화장실에 꼭 가야 한다면 주변 사람을 불러서 부축을 받으세요. 혼자 계시다면 벽을 짚으면서 아주 천천히 움직이시고요. 여러분은 갑자기 불편할 때 급하게 움직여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잘못된 호흡 습관입니다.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면 대부분 긴장하게 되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호흡이 빨라지고 얕아집니다. 숨을 짧게 헐떡헐떡 몰아쉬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호흡 방식은 오히려 몸을 더 불안정하게 만들어요. 국내 노년 호흡 연구 자료를 보면 긴장 상태에서 짧고 빠른 호흡을 하면 체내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균형이 깨져서 어지러움이 더 심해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폐 기능이 젊은 사람들보다 약해져 있어서 호흡 조절이 더 중요해요. 66세 노미정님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노미정님은 아침에 계단을 오르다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가빴어요. 너무 놀라서 숨을 빨리 몰아쉬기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오히려 더 어지럽고 불안해지더래요. 옆에 있던 딸이 엄마 천천히 숨 쉬세요 하면서 같이 호흡을 맞춰줬고 그제야 조금씩 안정이 됐다고 합니다. 올바른 호흡법은 이렇습니다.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세요. 3초 정도 들이마시는 거예요. 그리고 입으로 천천히 길게 내쉬세요. 5초 정도 내쉬는 겁니다. 이렇게 들숨보다 날숨을 더 길게 하면 몸이 이완되고 심장 박동도 안정됩니다.
처음엔 어려우실 수 있지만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세면서 천천히 해보세요. 주의하실 점은 너무 깊게 숨을 들이마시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편안하게 자연스러운 정도로 숨을 쉬되 속도만 천천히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호흡에만 집중하면서 다른 생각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만약 호흡 조절이 너무 어렵다면 주변에 즉시 도움을 요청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긴장될 때 호흡이 빨라지는 편이신가요? 다섯 번째는 준비되지 않은 생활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평소에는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다가 갑작스런 상황이 오면 당황하세요. 비상 연락처도 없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도 모르고 주변에 도움을 청할 준비도 안 되어 있는 거죠. 고령층 생활안전조사 자료를 보면 비상 상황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는 가정은 그렇지 않은 가정보다 초기 대응 시간이 평균 40%나 줄었다고 합니다. 이 시간 차이가 정말 중요해요. 1분이라도 빨리 대응하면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거든요. 72세 문영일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문영일님은 혼자 사시는데 어느 날 저녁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어지러웠대요. 주변에 도움을 청하고 싶었지만 가족 전화번호를 기억할 수가 없었어요. 휴대전화를 찾아서 연락처를 뒤지는데 손이 떨려서 제대로 누르지도 못했고요. 결국 이웃집 초인종을 누르러 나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나중에 문영일님은 왜 미리 단축번호를 설정해두지 않았을까 하고 많이 후회하셨대요. 평소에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휴대전화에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의 번호를 단축번호로 설정하세요. 1번이나 2번처럼 쉽게 누를 수 있는 번호로요. 둘째, 가족들과 미리 이야기를 나누세요. 만약 내가 이상 신호를 느끼면 어떻게 할 건지, 가족들은 어떻게 대응할 건지 합의를 해두는 겁니다. 셋째, 집안 생활 공간을 안전하게 정리하세요. 갑자기 어지러워서 넘어질 수 있으니까 바닥에 걸릴 만한 물건은 치우고 손잡이 역할을 할 수 있는 가구들을 적절한 위치에 배치하세요. 넷째, 현관이나 거실에 비상 연락처를 큰 글씨로 적어서 붙여두세요. 본인이 보기 위해서도 중요하지만 이웃이나 다른 사람이 도와줄 때도 유용합니다. 주의하실 점은 혼자 사시는 분들은 이런 준비가 더욱 절실하다는 겁니다. 정기적으로 가족이나 친구에게 연락하는 습관도 들이시고 가능하면 이웃들과도 서로 안부를 확인하는 관계를 만드세요. 요즘은 스마트폰 앱으로 위치를 공유하거나 비상 알림을 보내는 기능도 있으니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여러분 댁에는 비상 연락 체계가 준비되어 있으신가요? 이제 이 5가지 잘못된 대응을 다 이해하셨다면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안전 습관들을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안전 습관들을 하나씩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초기 신호를 알아차리는 능력을 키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가슴 답답함이나 어깨 저림, 숨 가쁨 같은 신호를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세요. 또는 어제 무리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죠. 그런데 이런 신호들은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심장 관련 신호가 젊을 때처럼 강하게 오지 않아요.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아니라 그냥 약간 불편한 정도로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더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해요. 만약 평소와 다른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특히 그게 반복된다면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작은 수첩이나 휴대전화 메모장에 불편했던 순간을 기록하세요. 언제, 어떤 상황에서 어떤 증상이 있었는지 간단하게 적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침 7시 계단 오를 때 가슴 답답함, 저녁 식사 후 왼쪽 어깨 저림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기록을 하면 패턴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 기록을 가족과 공유하세요. 주의하실 점은 증상이 가볍다고 해서 괜찮다고 판단하지 않는 겁니다. 작은 신호가 반복되면 그게 더 큰 문제의 전조일 수 있어요. 특히 운동할 때나 계단 오를 때, 식사 후에 반복적으로 불편함이 온다면 반드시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최근에 이런 신호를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두 번째로 호흡을 안정시키는 습관을 평소에 들여놓는 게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천천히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는 호흡법, 이걸 긴급한 상황에서만 하려고 하면 어려워요. 평소에 연습이 되어 있어야 위급할 때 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또는 잠들기 전에 5분 정도 호흡 연습을 해보세요. 편한 자세로 앉아서 눈을 감고 코로 천천히 3초 들이마시고 입으로 5초 내쉬는 걸 반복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숫자를 세면서 하시고 익숙해지면 자연스럽게 몸이 그 리듬을 기억하게 돼요. 이렇게 호흡 훈련이 되어 있으면 갑작스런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호흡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너무 무리하게 깊은 호흡을 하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편안한 범위 내에서 하시고 만약 어지럽거나 불편하면 멈추세요. 호흡 연습은 편안해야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과호흡처럼 너무 빠르고 깊게 숨을 쉬면 오히려 몸에 안 좋으니까 절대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은 평소에 호흡을 의식적으로 조절해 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생활 공간을 안전하게 만드는 겁니다. 집안에서 갑작스럽게 어지럽거나 힘들 때 안전하게 앉거나 기댈 수 있는 곳이 가까이 있어야 해요. 특히 화장실 가는 길, 주방, 현관 이런 곳들이 중요합니다.
거실이나 침실 같은 경우는 소파나 침대가 있으니까 괜찮은데 복도나 화장실 앞 같은 곳은 기댈 곳이 없잖아요. 이런 곳에 작은 의자를 하나 놓아두거나 벽에 손잡이를 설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요즘은 접이식 손잡이도 있어서 평소에는 접어두고 필요할 때만 펼칠 수 있어요. 그리고 바닥도 중요합니다. 미끄러운 매트나 걸려 넘어질 수 있는 전선 같은 건 정리하세요. 특히 화장실 바닥은 물기 때문에 미끄러우니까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두시는 게 안전해요. 밤에 화장실 갈 때를 대비해서 센서 등도 설치하시면 좋고요. 주의하실 점은 너무 많은 가구를 놓아서 동선이 복잡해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적절하게 비워두되 꼭 필요한 곳에만 안전장치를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가족들도 이런 배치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댁은 갑작스런 상황에 안전하게 앉을 곳이 동선마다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가족들과 비상소통 체계를 만드는 겁니다. 혼자 사시든 가족과 함께 사시든 위급한 상황을 어떻게 알릴 건지 미리 정해두는 게 정말 중요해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요. 예를 들어 간단한 신호를 정해둘 수 있어요. 손으로 가슴을 짚는다든지 특정 물건을 흔든다든지 하는 식으로요. 또는 휴대전화 메시지로 미리 정해둔 단어를 보내는 것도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가족 모두가 이 신호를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함께 사는 가족이라면 정기적으로 이야기를 나누세요. 만약 엄마가 또는 아빠가 이런 신호를 보내면 우리는 이렇게 대응하자고 합의를 해두는 겁니다. 당황하지 말고 먼저 상체를 세워서 앉히고 천천히 호흡하도록 도와주고 상황을 지켜보면서 필요하면 도움을 요청하는 순서를 정해두는 거죠. 혼자 사시는 분들은 더욱 체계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가족이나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러면 만약 연락이 안 될 때 가족들이 빨리 알아차릴 수 있어요. 요즘은 스마트폰 앱으로 위치를 공유하거나 넘어짐을 감지하는 기능도 있으니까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가족 중 한 명만 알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자리에 없으면 소용이 없잖아요. 최소한 두세 명은 알고 있어야 하고 가능하면 이웃 중에서도 가까운 분 한 분은 아는 게 안전해요. 여러분은 가족들과 이런 비상소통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는 단축 연락과 도움 체계를 미리 준비해 두는 겁니다. 위급한 상황에서는 손이 떨리고 머리가 하얘져서 전화번호를 제대로 누르기 어려워요. 그래서 평소에 단축번호를 설정해 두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휴대전화에서 가장 가까운 가족 번호를 1번으로, 다음으로 가까운 사람을 2번으로 설정하세요. 그리고 이웃이나 친구 중에 가까이 사는 분을 3번으로 설정해 두는 겁니다. 숫자 하나만 길게 누르면 바로 연결되도록 설정할 수 있어요. 휴대전화 사용법을 잘 모르시면 가족이나 휴대전화 매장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그리고 집 전화기가 있다면 거기에도 단축번호를 설정해 두시고요. 냉장고나 현관문 같은 눈에 잘 띄는 곳에 비상 연락처를 큰 글씨로 적어서 붙여두세요. 본인이 보기 위해서도 좋지만 혹시 이웃이나 다른 사람이 도와줄 때도 유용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 미리 알려두는 겁니다. 혈압이나 심장 쪽으로 주의가 필요하다든지 어떤 약을 복용하고 있다든지 하는 정보를요. 이런 정보를 작은 카드에 적어서 지갑에 넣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주의하실 점은 연락처가 최신 상태로 유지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가족이 전화번호를 바꾸거나 이사를 가면 바로 업데이트하세요. 그리고 가끔씩 테스트도 해보세요. 단축번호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연결이 잘 되는지 확인하는 거죠. 여러분 휴대전화에는 단축 연락이 설정되어 있으신가요? 여섯 번째는 평소 생활 리듬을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겁니다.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식사, 적당한 운동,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심장 건강에 정말 중요해요. 특히 수면 부족이나 과로는 심장에 부담을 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고 비슷한 시간에 주무세요. 식사도 거르지 말고 규칙적으로 하시고요. 과식은 피하시고 천천히 드세요. 식사 후 바로 무리한 활동을 하는 것도 좋지 않아요. 운동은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매일 조금씩 하는 게 좋습니다. 산책이나 가벼운 스트레칭 정도면 충분해요. 주의하실 점은 갑자기 생활 패턴을 크게 바꾸지 않는 겁니다. 몸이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거나 식습관을 바꿀 때는 천천히 단계적으로 하세요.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마음이 편안해야 심장도 편안하니까요. 일곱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 체크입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같은 기본적인 수치들을 정기적으로 확인하세요. 집에서 혈압 측정기로 매일 같은 시간에 재는 것도 좋은 습관이에요. 변화가 있으면 바로 알아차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복용하는 약이 있다면 정확하게 시간 맞춰서 드세요. 약을 빼먹거나 임의로 중단하면 안 됩니다.
약 먹는 시간을 알람으로 설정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혹시 약 때문에 불편한 점이 있으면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주의하실 점은 건강정보를 기록으로 남기는 겁니다. 혈압 수치, 증상이 있었던 날짜, 복용한 약 등을 수첩에 적어두세요. 나중에 전문가와 상담할 때 이 기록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가족과도 공유하세요. 여덟 번째는 주변 이웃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겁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는 이웃이 정말 큰 도움이 돼요. 평소에 가벼운 인사라도 나누고 지내면 위급한 상황에서 도움을 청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옆집이나 아래 위층 이웃 중에 한두 분과는 연락처를 교환해 두세요. 그리고 가끔 안부 전화도 하고 서로 도움이 필요할 때 부담 없이 요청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 두는 겁니다. 요즘은 아파트 커뮤니티나 동네 모임도 많으니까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주의하실 점은 너무 부담스럽게 하지 않는 겁니다. 가벼운 관계부터 시작하세요. 복도에서 만나면 인사하고 가끔 과일이나 음식을 나누고 이런 작은 것들이 쌓이면 든든한 관계가 됩니다. 이웃이 나를 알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안심이 되거든요. 자, 지금까지 우리는 심장 위기 상황에서 첫 몇 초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상식들이 있어요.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면 눕는 게 좋다. 괜찮아질 때까지 참고 견디면 된다. 움직여야 좋아진다. 이런 생각들 말입니다. 하지만 이런 대응들은 오히려 상황을 더 위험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절대 눕지 마시고 상체를 세운 채로 앉으세요. 등을 벽이나 의자에 기대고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는 겁니다. 둘째, 혼자 참지 말고 즉시 주변에 알리세요. 가족이든 이웃이든 누구든지요. 셋째, 급하게 움직이지 마세요. 가만히 앉아서 안정을 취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넷째, 호흡을 천천히 조절하세요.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면서 마음을 진정시키는 겁니다. 다섯째, 평소에 비상체계를 준비해 두세요. 단축번호 설정, 가족과의 소통 방법, 안전한 생활 공간 만들기 같은 것들이요. 잘못 대응하면 어떻게 될까요? 증상이 더 악화될 수 있고 어지러워서 넘어질 수도 있고 도움을 받을 시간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심장은 1분 1초가 정말 중요한 기관이에요. 초기 대응을 잘못하면 회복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제대로 대응하면 어떻게 될까요? 증상이 안정되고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고 빠른 회복이 가능합니다. 오늘 이야기한 이철수님이나 박순자님처럼 올바른 대응으로 위기를 넘길 수 있는 겁니다.
작은 지식 하나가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오늘 당장 하나만 실천하신다면 이것을 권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휴대전화를 꺼내서 가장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의 전화번호를 1번 단축번호로 설정하세요. 단 1분이면 됩니다. 이 1분의 노력이 위급한 상황에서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어요. 혼자 계실 때도 마음이 훨씬 든든해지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가족들과 꼭 공유하세요. 여러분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가 알아야 할 중요한 정보입니다. 부모님께, 배우자께, 자녀들에게 이 영상을 보여주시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비상 상황에 어떻게 대응할 건지 미리 합의해 두는 것만으로도 큰 안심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심장 신호가 오기 전에 미리 알아차릴 수 있는 전조 증상들과 하루 생활 리듬을 어떻게 관리하면 좋은지 자세히 풀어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는 방법부터 밤에 잠드는 습관까지 심장 건강을 지키는 24시간 생활 가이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 어르신들이 꼭 알아야 할 수면 시간대와 식사 타이밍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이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꼭 알려야 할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